기능을 키거나 끄거나 하실 때는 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들어가셔서 하시다가 시크릿 기능 끄시고 싶으면 이렇게 나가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사용자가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사용에서 사용씬에 지문인식을 적용하고 싶거나 아니면 시크릿 모드를 해제하고 싶으실 때 그냥 아무 사용씬에서나 뒤에 이렇게 후면을 누르셔서 지문 인식을 시키시면 보시는 것처럼 시크릿 모드가 시작됐다가 해서 뭐 인터넷 하시다가 또 뒤에 인식을 시키시면 시크릿 모드가 종료가 되고요. 그래서 진입이 더 자유자재로 되게 변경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시크릿 블라인드라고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인터넷을 보시는데 지하철에서 막 옆에 사람들이 내 걸 보는 게 싫다 그러시면 좀 더 올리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기능은 보통 이제 카카오톡 같은 거 사용하실 때 이쪽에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이렇게 내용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안 보이잖아요.
아, 아, 음,
그럼 굉장히 신경 쓸 일이 없어지시거든요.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정보를 보완해주는 시크릿과 나의 세상, 사생활을 좀 지켜주는 시크릿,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크릿 업이라고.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요? 이거는 이게 two finger로 직관적으로, 예, two finger로 이렇게 one finger 내리시면 이렇게 인디케이터가 나오는 거, two finger 내리, two finger로 내리시면 이제 two finger 내리시면 이렇게.
아, 이거 그림은 정할 수 있어요, 자기가?
아, 근데 저희가 지금 제공해드리는 것만 네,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아.